各位弟兄姐妹们晚安. 안녕하세요. 해석이 있는 중국어 찬양 시간입니다. 자, 크리스마스가 다가와서 제가 마음이 급했어요. 미리미리 준비했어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으로 한 곡 더 준비해 봤습니다. 오 거룩한 밤. 자, 먼저 한번 들어볼게요.
圣善夜，众星照耀极光，今夜良辰，期待救主降生。世人沉沦，却比罪恶已满，因主来临，众人灵魂苏醒，困倦心灵的希望的心欢喜，起来迎接荣耀新黎明。恭敬崇拜，倾听众天使歌声，哦圣善夜，耶稣基督降生。
자, 잘 들어보셨나요? 자, 저희 제목부터 볼게요. 오聖善夜. 오聖善 하니까 거룩한, 예 하니까 밤. 자, 가사 보겠습니다. 오聖善夜, 오 거룩한 예 밤. 众星 하면 众 하면은 많은, 많은 신. 众星 많은 별들이 照耀 비춥니다. 지 하면은 지극히 光明 밝게. 그래서 많은 별들이 지극히 밝게 비춥니다. 今夜 오늘 밤.
良辰 하면은 좋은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가, 오늘 같이 오늘 밤같이 좋은 날 亲爱 사랑하는 救主 구주가 降生 탄생하셨습니다. 世人世人 하면은 세상이 세상 사람들이 沉沦 하면은 沉沦 하면 타락하고 全地 하면은 전 지역이 罪恶 전 지역이 죄악에 이 이미 满盈 하면은 많이 가득 차 있습니다. 因主来临 주님이 来 오십니다. 主愿 주님은愿 원하십니다. 你 당신이 快 빨리 苏醒 정신 차리시기를 깨어나시기를 원하십니다. 苏醒이 깨어나다 정신 차리다 그런 뜻입니다. 会全心平安 전심으로 평안과 希望 소망으로 더 얻기를 지 기대합니다. 欢欣 기쁨을 전심으로 평안과 소망으로 기쁨을 얻기를 기대합니다. 齐来 모齐 하면은 일제히 한일자가 생략됐다 그랬죠. 그래서 일제히 来 와서 迎接 영접하십시오. 荣耀 영광의 新 새 새로운 새 黎明黎明 하면 여명이니까 영광의 새 동이 터옵니다. 오, 敬崇拜敬崇拜 하니까 경배합시다. 倾听倾听众 자, 倾听倾听 들으, 들으세요. 众天使众众天使 하면은 많은 천사, 그러니까 무천사들이 歌声 노래하는 것을 들으, 들으십시오. 오 圣善夜, 오 거룩한, 거룩한 밤, 耶稣基督降生, 예수 그리스도께서 降生 나셨습니다. 오 거룩한 밤, 오 거룩한 밤. 자, 처음부터 다시 읽어볼게요. 오 圣善夜，众星照耀极光明，今夜良辰，亲爱救主降生，世人沉沦，全地罪恶已满盈。
因主来临，主愿你快苏醒，会全心平安，希望得起欢心，起来迎接荣耀新黎明。哦，敬崇拜，请听众天使歌声。哦，圣善夜，耶稣基督降生。哦，圣善夜，哦，哦，圣善夜。 여러분, 중국어는 띄어쓰기가 원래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해석하기가, 해석하기 쉽게 이렇게 띄워놨어요. 众星 많은 별들이 照耀 비춥니다. 지, 지극히 光明 밝게 이런 식으로 제가 띄워쓰기를 했습니다. 중국어 띄워쓰기 없습니다. 그리고 노래할 때는 성조가 없습니다. 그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哦，圣善夜，众星照耀金光，今夜良辰，起来救主降生。世人沉沦，全被罪恶一半，因主来临，主愿你快苏醒，会全心平安，希望得起欢喜，起来迎接荣耀新黎明。恭敬崇拜，倾听众天使歌声，哦，圣善夜，耶稣基督降生。哦，圣善夜，哦，圣善夜。
그러면 저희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圣善夜，众星照耀极光明，见月良辰，起来就即将生。世人沉沦，全地罪恶已没，你因主来临，主为你快苏醒，会全心平安，希望得其欢喜，起来迎接荣耀新黎明。哦，请崇拜，倾听众天使歌声，哦，圣善夜，耶稣基督降生，哦，圣善夜，哦，圣善夜。 자, 한 번만 더 불러보겠습니다. 같이 불러볼게요. 圣善夜，众星照耀极光明，见月良辰，起来就即将生。世人沉沦，全地罪恶已没，你因主来临，主为你快苏醒，会全心平安，希望得其欢喜，起来迎接荣耀新黎明。哦，请崇拜，倾听众天使歌声，圣善夜，耶稣基督降生，자, 이천이십 년 크리스마스도 오 거룩한 밤 중국어 버전으로 찬송하면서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